순정시대에서 팔호를 맞춤 솔루션을 함께 제공을 해드렸습니다. 과연 혈당과 뱃살까지 잡는 혈당 다이어트에 성공을 하셨을까요? 만나러 가보시죠.
당뇨 환자한테는 맨발 걷기가 안 좋다고 해서 집에서 지금 발 마사지를 하고 있어요.
우리 순정 솔루션대로 백미 대신에 파로로 바꾸시고 단백질도 충분히 드시고 계십니다. 백 점 만점입니다.
오, 식사 시간도 저번에 비해서 훨씬 늘어났어요.
팔호로 바꾸고 나서 이만큼만 먹어도 배부르고 소화도 잘 되고 포만감이 오래 가요.
혈당 오를까 봐 식사 후에 바로 운동하시고 쉬질 못하셨잖아요. 야, 이제 휴식도 충분히 하고 계시네요.
밥 먹고 삼십 분은 휴식을 하고 있어요. 그래도 가만히 있는 건 아직 불안해서 앉아서 가볍게 스트레칭을 하고 있어요.
오, 대화가 가능할 정도로 무리하지 않고 꾸준히 운동하시는 모습 보기 좋네요.
순정시대에서 알려준 솔루션대로 밥도 바꾸고 생활 습관도 바꿨더니 당이 많이 떨어졌어요. 적어도 인슐린을 안 맞는 그날까지 파로를 먹으면서 열심히 관리하겠습니다. 순정시대 화이팅!
우리 홍태자 의뢰인, 평소 운동은 이미 충분하셨잖아요. 혈당 관리 걱정, 그리고 뱃살 걱정 내려놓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지금 당장 당뇨약과 인슐린 주사는 끊지 못하셨지만 그래도 이렇게 꾸준히 열심히 관리하시면 조만간 약도 줄이고 주사도 끊고 더욱 건강한 생활 하실 거라고 생각됩니다.